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날짜 양력 7월 21일인데 예, 선생님께서 이제 장마가 아직 안 끝났다.
음, 안 끝났어.
예, 그렇게 말씀해 주셨잖아요.
응,
근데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나서 뉴스에서 장마가 끝났다라고 했는데 정말 장마가 안 끝났어요.
응. 어, <laughs> 내가 건장마다고 얘기했잖아.
네, 네. 이번에 비 피해로 인해서 피해 보신 분들도 많으시고 침수도 되고, 네, 되게 많은데, 네, 오늘 좀 날씨 관련해서 날씨와 이제 사건 사고에 대해서 한번,
응, 맞아. 그리고 삭교천 뚝뚝 무너졌잖아.
네, 네, 우산도 무너지고, 네,
그 마을이 다 잠겼잖아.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지, 요번에 장마는 빨리 오고 깁니다. 3개월 간다 그랬어.
아주 오래 간다고 하셨어요.
3개월 간다는데 지금 장마 안 끝났어요. 지금 시작입니다. 지금 중반이야, 중반. 아직 한 달은 더 비 소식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번에도 말씀드렸지, 아이러니하게 나쁜 게 더 잘 맞는다고. 먼저 수재민들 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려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어려운 세상, 어려운 경제, 물난리 불난리라고 많은 수재민들하고 이재민들하고 하는데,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뚝방 사시는 분들, 바닷가 사시는 분들, 여름에 바닷가나 백숙 먹는데 무슨 계곡 근데 가지 마시라고 제가 누누이 부탁을 했는데, 진짜 앞으로 한 달간만은 더 조심했으면 좋겠어요.
계곡, 네,
계곡 조심하시고, 대수나 바닷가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어업하신 분들, 요즘 생선도 많이 안 잡힌대.
아, 네,
날씨가 너무 더워서 생선도 많이 안 잡혀. 그래서 어업하신 분들, 집안이 약한데, 이렇게 뚝방 같은데 그런 데서 사시는 분들 아직 장마는 안 끝났으면, 지금 장마가 지금 중반까지 왔어요. 그러니까 8월 한 달만이라도 더 조심했으면 하는 저 솔직한 바람입니다. 지금 경제가 너무 어렵고 이재민, 수재민들 너무 많이 나고, 정부에서 저렇게 없는 국세 가지고 돈 나눠주기 바쁘고 하는데, 다들 지금 경제가 어려우니까 전에는 이렇게 이재민들 수재민들 많이 나면은 대기업에서 막 참조했잖아요.
아, 그쵸, 도와줬죠.
도와줬는데 지원해주는 그게 없어졌대.
지원해주시고. 그래요?
다들 경제들이 어려우니까.
어,
그러니까는 저는 미리 방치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미 사건 난 거는 할 수 없었고 앞으로 한 달 더 조심해야 될 것은 뚝방, 그 다음에 바닷가, 그 다음에 그 개천가 조심하시고, 그 어업하시는 분들 좀 비 소식이 좀 심하게 들어온다 싶으면 어업하지 마시고 안 나갔으면 좋겠다는 저 솔직한 다 마음입니다.
음.
그러니까 장마는 아직 안 끝났습니다. 누가 댓글 달았대요. 장마 끝났다는데 왜 뭔 장마냐. 그 내가 건장마다. 건장마가 더 무서워. 늦장마가 더 무서워.
네, 네,
옛말에 늦바람이 더 무섭다고 했잖아.
네.
그러니까 늦장마가 더 무서운 거야. 늦더위, 늦추위, 늦장마가 더 항상 늦게 들어온 게 더 무서운 거야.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늦장마니까 아무쪼록 댓글 다신 분 중에 하나가 있어. 이거 보시면 당신 나한테 책임질 수 있냐고 나한테 물어본 적이 있는데, 그러니까 댓글들 조용히 예쁘게 좀 다셔.
음,
예쁘게 좀. 나쁜 게 더 잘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는 댓글들 예쁘게 좀 달아. 그래서 내가 속으로 만약에 장마 크게 되면 너 물에 떠내다가 내가 악플 달려다가 안 달았어.
음,
왜냐면 똑같은 내가 인간 되고 싶지 않으니까.
네, 네.
뭔 말인지 아시죠? 악플 다는 사람들 때문에 내가 악플 달아가지고 내 식구들, 내 자식들 인생 망치고 싶지 않아. 그래서 댓글 예쁘게 하신 분들은 좋은 덕담이 나가니까 서로가 좋은 거야. 그러니까 장마가 아직 안 끝났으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뚝방 어업하시는 분, 그 다음에 계곡 조심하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아무튼 선생님께서 말씀해주신 거는 아직 장마가 아직 안 끝났고, 네, 아직 안 끝났고 한 달 동안은 그래도 조심하셨으면 하는 바람이시잖아요.
절대 안 끝났어. 응.
그래서 조금 넓게 보셔서 올해 조금 날씨나 사건 사고들이 조금 그런 것들이 좀 보이시면은
그래. 많지. 아직도 많아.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는 이게 장마가 끝나고 나면 질병이 시작되는 거야.
어,
무슨 질병이냐? 피부병에, 폐병에, 성병.
네, 네, 네.
이게 다시 유행되는 거야, 이제.
아, 근데 그 기사를 봤거든요.
뭐,
그 다른 그 나라들은 그런 그 에이즈 아시죠?
응. 에이즈.
그 감염병이 좀 내려갔는데 우리나라만 유독 더 올라갔대요.
응.
더 올라갔대요, 우리나라만.
진짜가?
네, 더 올랐대요. 아니, 그러니까 아이러니한 거죠.
저는 솔직히 이 성문화가 좀 잘못됐다가 아니라 성문화가 너무 개방이 되다 보니까 이 성병이 많이 유행한 것 같아요. 다른 나라보다.
음,
그래서 저는 이 장마 끝나고 나면 제일 걱정되는 게 피부병, 그 다음에 폐병, 그 다음에 성병, 질병이 크게 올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본 바로는.
음, 이제 사건 사고는 좀 안 보이시나요, 올해?
그건 저번에 또 얘기해야 돼. 그건 묻지마 강간이 아니라 묻지마 살인이야.
또 얘기해 주세요. 아, 묻지마 범죄.
묻지마 범죄, 묻지마 폭행, 묻지마 강간, 애기 유아, 유괴.
네, 네. 유괴. 네,
그러니까 묻지마 폭행, 묻지마 살인, 유괴.
네.
그게 많아.
어, 그때 제 기억으로는 이제 그 강도들도 많이 생길 거라고 얘기해 주셨거든요.
그게, 예. 그게 뭐야?
네, 네.
폭행이지. 지금 이 경제가 사람들 심리를 많이 불안하게 조정을 하는 거야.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것저것 앞뒤 재지 않고 자기 실린 대로 욱하는 마음 끌리대로 하는 행동에게. 그래서 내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남 불구경하고 싸움구경 제일 재밌대.
음,
근데 가지 마셔.
음,
괜히 싸움구경 갔다가 덤트기 쓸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올해 이웃이 싸운다 하다 또 가지 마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묻지마 강간이 아니라 묻지마 살인, 묻지마 폭행, 묻지마 강간, 애기 유괴, 유괴 사건, 그 다음에 강도 사건.
유괴.
밤에 그 남의 집에 넘어가서 돈을 훔치고 막 하는 거 있잖아.
네,
그거 강도 사건.
네.
그게 아주 올해 내년 봄까지 범람할 것 같아.
아, 네.
내년 봄까지. 이게 굉장히 무서워.
그러니까요.
내년 봄까지. 지금 너나 할 거 없이 경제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서로가 돕고 사는 세상이 돼야 되는데 이젠 서로가 의심하고 사는 세상이 돼버렸어. 이게 참 안타까워.
음,
그래도 이웃 간에 서로가 의심하지 말고 웃으면서 사는 세상이 빨리 오기를 저는 하루속히 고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구독, 좋아요, 행복하세요.